아침 공기가 아직 차가운 시간, 잠정 집계 한 줄이 판도를 흔들었다. 이천이십오 한국대중음악상 아티스트 데이 부문에서 이찬원이 박서진을 근소한 차로 앞섰다는 소식. 공개된 수치 기준으로 이찬원 삼십육 점 팔 퍼센트, 박서진 삼십오 점 구 퍼센트. 일 퍼센트포인트도 채 안 되는 간격이지만 마감이 다가올수록 작은 차이는 서사의 방향을 통째로 바꾸는 레버가 된다. 올 시즌 가장 뜨거운 인기 부문답게 숫자 뒤의 응원전은 이미 여론의 최전선이 됐다. 이 부문은 단순한 표 대결이 아니다. 오늘 하루 누구의 이야기에 내 시간을 맡길 것인가를 묻는 상징 같은 트랙이다. 그래서 팬덤의 결집은 곧바로 일상의 루틴으로 번진다. 점심시간 오 분, 퇴근 전 삼 분, 잠들기 전 일 분. 네이버 카페와 포털, X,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커뮤니티마다 인증 캡처가 연쇄적으로 올라오고 스스로 만든 가이드가 업데이트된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돌아가는 자발적 operation, 이 에너지가 박빙의 도표를 밀고 당긴다. 이번 구도는 가수 대 가수의 경쟁을 넘어 두 문법의 대결처럼 보인다. 무대의 밀도를 설계하는 이찬원, 절제와 폭발의 타이밍을 정확히 아는 전략가. 그리고 한 소절로 공기의 온도를 바꾸는 박서진, 체온이 높은 라이브의 상징. 어느 쪽이든 실력은 이미 증명됐다. 그래서 더 치열하다. 표는 취향의 선택이면서 동시에 올해 우리가 기억하고 싶은 얼굴을 정하는 문화적 투표가 된다. 라디오 생방송에 출연한 장윤정의 한마디는 불에 기름을 부었다. 투표 결과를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박서진은 일 위에 마땅할 만큼 진심으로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라는 요지의 응원이 전파를 타고 퍼졌다. 팬들은 이를 에너지로 바꿔 막판 스퍼트 태세로 돌입했고 커뮤니티의 타임라인은 순식간에 가속도를 얻었다. 영향력 있는 선배의 격려는 때로 점수표의 중립을 흔든다. 동시에 그것이 보여주는 건 장르 내부의 건강한 존중이다. 누군가의 약진이 다른 누군가의 응원으로 이어지는 장면, 그 자체가 트로트 씬의 품격이기도 하다. 흥미로운 건 표정의 변화다. 오전엔 이찬원이 수성의 전략을, 오후엔 박서진이 추격의 동력을 가져간다. 데이터는 시시각각 요동치지만 본질은 단순하다. 투표는 실시간 감동을 잡아내는 장치다. 최근 무대의 잔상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사람에게 유리하고 새로운 콘텐츠가 올라오면 온도가 빠르게 이동한다. 그래서 두 진영 모두 콘텐츠의 신선도를 생명처럼 관리한다. 직캠과 비하인드, 미공개 컷, 짧은 인터뷰 조각들, 작은 조각들이 표심을 자극하는 트리거가 된다. 이 부문이 유독 뜨거운 이유에는 상징적 서사가 깔려있다. 아티스트 데이는 말 그대로 하루를 통째로 맡길 정도의 신뢰와 호감을 묻는다.
히트곡의 많고 적음, 음원 차트의 성적을 넘어 한 사람의 태도와 목소리, 라이브 내구성과 팬과의 관계까지 모두 합쳐 평가되는 자리다. 그래서 팬덤은 우리의 하루는 이미 그 사람의 노래로 채워져 있다고 말하고 대중은 오늘만큼은 그 얼굴이 보고 싶다라고 답한다. 투표의 숫자는 결국 그런 마음들의 합계다. 박빙구도에서 가장 무서운 변수는 샤이표다. 강한 응원 메시지를 드러내지 않지만 막판 한 번의 참여로 곡선을 바꾸는 조용한 표심. 커뮤니티의 온도가 모든 걸 설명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찬원 쪽은 지금 흐름을 깨뜨리지 말자는 안정론으로, 박서진 쪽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는 추격론으로 내부 결속을 다진다. 양쪽 모두 합법적 방식과 공정의 가드레일을 강조하는 분위기. 장르의 얼굴답게 응원전의 톤도 단단하다. 숫자만 보면 간단한 싸움 같지만 디테일로 들어가면 그리 단순하지 않다. 이찬원의 강점은 무대의 구조하다. 감정의 기울기, 호흡의 길이, 표정의 타이밍까지 계획된 설계 속에서 관객을 끌어당긴다. 긴장을 만들 때와 푸는 때를 정확히 아는 사람. 반면 박서진은 순간의 장악력이 탁월하다. 카메라가 어디를 잡든 중심이 생기고 원곡의 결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색을 남긴다. 잘함의 결이 다른 두 사람. 그래서 같은 무대라도 시청자가 느끼는 포만감의 종류가 다르다. 표심은 바로 그 차이에서 갈린다. 장윤정의 발언은 또 다른 층위의 질문을 던진다. 실력과 진심이 어긋나지 않는 사람에게 정당한 보상이 돌아가야 한다. 누구에게도 이견이 없는 명제지만 현장에서 적용하는 방법은 늘 복잡하다. 투표는 감정의 스냅샷이고 상은 기록의 정리다. 둘이 같은 방향으로 흐르면 이상적이지만 다른 속도로 움직일 때도 있다. 그렇다면 관전 포인트는 명확하다. 마지막 주간에 누구의 콘텐츠가 더 일관되게 설득하는가, 누가 더 많은 돈을 모으는가? 팬 커뮤니티의 전략도 성숙해졌다. 과열을 경계하며 룰을 공유하고 중복 부정 행위를 배제하자는 자정 목소리가 선명하다. 응원은 뜨겁게, 방식은 깔끔하게. 투표의 공정성을 지키는 게 결국 자신들의 아티스트를 지키는 길이라는 걸 모두가 안다. 덕분에 이번 경쟁은 도취보다 품격에 가깝다. 결과를 넘어서 남는 건 기록이고, 기록은 언젠가 두 사람의 이력에서 가장 빛나는 줄 중 하나로 인용될 것이다. 누가 일 위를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KGMA 아티스트 데이는 이미 한 가지를 증명했다. 케이트로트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 유튜브의 숏폼과 방송 무대, 라이브와 팬덤 경제가 긴밀히 얽혀 서로의 속도를 높이고 있다는 사실. 장르가 과거의 추억으로만 소비될 것이라는 편견은 올해도 정확히 빗나갔다.
새로운 감각과 단단한 내공이 공존할 때 대중은 과거형이 아닌 현재형으로 노래를 듣는다. 투표 마감 직전의 변동은 언제나 크다. 주말 프라임 타임, 직장인의 월말 루틴, 학생들의 방학 타임 표의 흐름을 바꾸는 생활 패턴이 남아있다. 이찬원은 흔들림 없이 끝까지라는 메시지로 지지층의 일관성을 다지고 박서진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는 어조로 추격의 박자를 당긴다. 내러티브는 서로 다른 문장으로 쓰이지만 목표는 같다. 마지막 순간의 확신. 두 사람의 경합이 흥미로운 또 하나의 이유는 선의의 영향이다. 서로의 팬덤이 상대 아티스트의 장점까지 공부하며 예의와 존중을 보이는 사례가 늘었다. 이번 무대는 인정, 노래가 참 좋았다는 말이 낯설지 않다. 경쟁이 혐오를 부르는 구조가 아니라 취향을 넓히는 구조로 작동할 때 시장은 더 건강해진다. 이 구도가 오래 갔으면 하는 이유다. 시상식 운영 측면에서도 도전 과제가 있다. 서버 부하를 견디는 기술적 안정성, 실시간 집계의 투명성, 결과 공표의 신뢰성. 상은 결과지만 신뢰는 과정에서 쌓인다. 운영이 선명할수록 수상 정당이라는 등식이 굳어진다. 이는 아티스트에게도 팬덤에게도 시상식 그 자체에게도 모두 필요한 토대다. 올해는 그 토대를 다지는 시험대가 될 것이다. 두 사람의 지금을 결정지은 건 무엇일까? 이찬원은 매 무대에서 일관된 준비성으로 신뢰를 쌓았다. 무대 위에 작은 변수가 생겨도 중심을 잃지 않는 태도, 음악을 구조로 이해하는 감각이 강점이다. 박서진은 진심의 추진력으로 감정을 밀어붙이는 타입. 과장하지 않는데 강하고 편안한데 깊다. 서로 다른 방식의 설득이 같은 표에서 만나는 장면, 그래서 이번 레이스는 더 재밌다. 공교롭게도 이 경쟁은 세대라는 프레임에서도 자주 읽힌다. 그러나 정확히 말하면 두 사람은 세대보다 결이 다르다. 장르의 뿌리를 존중하면서도 업데이트하는 사람과 전통의 정수를 지금의 언어로 번역하는 사람. 이 결의 차이가 트로트의 스펙트럼을 넓힌다. 그래서 표를 어디에 주든 올해의 승자는 결국 장르 자체일지 모른다. 대중의 귀가 더 넓어졌다는 증거로서. 마감까지 남은 시간, 관객에게 남는 질문은 간단하다. 오늘 당신의 하루를 누구의 음악으로 기억하고 싶은가? 투표는 숫자이지만 그 숫자를 만든 건 당신의 어떤 순간들이다. 어느 저녁의 위로, 어느 아침의 용기, 어느 밤의 고백. 그 순간들 곁에 더 자주 서 있던 목소리에 표가 간다.
그래서 이 경쟁은 차갑지 않고 결과가 뜨거운 이유다. 결과가 공개되는 날, 누군가는 일 위를, 누군가는 아깝게 이 위를 기록할 것이다. 그러나 이 서사는 그날로 끝나지 않는다. 상은 하나지만 무대는 이어진다. 투표가 끝나면 공연장이 열리고 새로운 노래가 발표되고 다음 기록이 쓰인다. 남는 건 표를 넘어선 신뢰와 기대, 그리고 다시 시작할 에너지다. 두 이름 모두 그 에너지를 충분히 갖고 있다. 기억해야 할 단 한 가지. 우리는 지금 누가 더 낫냐를 가르는 게 아니라 누가 더 나답게 노래하냐를 보고 있다. 상은 정리의 언어지만 음악은 진행의 언어다. 그래서 설령 마지막 순간의 표정이 엇갈려도 이번 시즌의 문장은 이렇게 남을 가능성이 높다. 이천이십오 년 케이트로트는 두 사람의 호흡으로 한층 깊어졌다. 지막으로 한 걸음 더. 이 찰나의 경쟁은 콘텐츠의 미래를 비춘다. 팬덤은 더 똑똑해졌고 시상식은 더 투명해져야 하며 아티스트는 더 자신만의 이야기를 준비해야 한다. 그 세 가지가 맞물릴 때 표는 표를 넘어 문화가 된다. 그리고 바로 지금 우리는 그 변곡점 위에 서 있다. 숫자는 곧 바뀔 수 있다. 하지만 오늘의 응원과 태도, 그리고 서로를 향한 존중은 오래 남는다. 여러분의 귀는 이미 답을 알고 있을지 모른다. 어떤 목소리가 당신의 하루를 더 선명하게 만들었는지. 그 직감이 모여 도표의 선을 움직일 것이다. 누가 일 위를 하든 올해의 아티스트 데이는 기억될 것이다. 한 장르의 체력이 증명된 날로, 두 이름의 품격이 확인된 날로, 우리의 취향이 더 단단해진 날로. 그리고 그날 밤, 무대가 끝나고 불이 켜지면 우리는 자연스레 이렇게 말할 거다. 좋은 경쟁이었다. 다음 무대에서 또 만나자.